겠습니다. 김가람 선수 대 김규성 선수의 6라운드 경기입니다. 슈퍼라이트급입니다.
네. 아, 김규성 선수는 좀 부담스러운 또 <laughs> 상대를 만났어요.
네.
지금 보이죠? 자, 김가람 선수.
김가람 선수죠.
자, 먼데이 복싱을 통해서 많이 소개가 됐던, 네, 그런 선수 오늘 6라운드 경기를 갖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 게임을 소개합니다.
61kg 이하 슈퍼라이트급 경기입니다. 김가람 선수 대 김규성 선수의 경기입니다.
네.
양 선수 입장.
자, 두 선수가 이제 링 위로 올라오겠습니다. 김가람 선수와 김규성 선수. 김가람 선수 같은 경우는 1패만 안고 있고요. 또 경기 운영 면에서 또 상당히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김가람 선수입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파괴력도 있고요. 5승 중에 4번의 KO승이 있고요.
네. 자,
반면에 상대 선수 이규성 선수는 이렇다 할 전적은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김규성 선수요.
홍코너
네.
네, 김규성 선수
네.
타이틀 체육관 소속
킥복서 출신이라 그러죠. 네.
그렇습니다.
김가람,
김가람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7전 5승 1무 1패.
네.
그 중에 4KO가 있고요.
청코너 고스트짐 체육관 소속 김규성.
172cm에 61kg입니다. 현재 슈퍼플라이급 1위, KTBF 랭킹 1위고요. 그의 상대는 김규성 선수입니다. 22살, 180cm, 61kg.
심판진을 소개합니다.
아, 여기 또 신장 차이가 많이, 많이 나네요.
부심 조만식
네.
네, 데뷔전이고요.
국제심판님,
네.
말씀해주신 대로 킥복싱 아마추어 대표를 역임했었던 선수입니다.
네. 8전 정도의 전적이 있다 그러죠.
부심 고경홍 국제심판님,
네, 이 킥복싱을 했던 선수는 약간 변칙적인 공격이 많이 나오는 모습들을 볼 수
부심 소병찬
그러니까
있었는데요.
심판님,
자세가 뒤쪽으로 약간 치우쳐 있죠. 네.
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주심 신연호 국제심판님을 소개합니다.
신연호 주심 경기 진행합니다.
네.
자, 이 선수가 바로 김규성 선수인데요. 오늘 데뷔전을 갖고 있고, 자, 킥복싱 전적이 있는 선수인데요.
네.
자, 그에 상당히 김가람 선수입니다. 정말 까다로운 선수고요. 3번 6라운드로 경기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슈퍼플라이급 랭킹 1위이기 때문에요. 김가람 선수가 이 상대를 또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경기 운영 능력 면에서는 뭐 김가람 선수가 한 수 위로 예상이 되고요.
네.
또 다음 경기를 갖는 김태승 선수와 또 경기에서 그때 버팅으로 경기가 중단이 됐었죠.
그랬었죠.
네.
신연호 주심입니다.
네. 신연호 주심하면 딸이 또 국가대표 복싱 상비군 출신입니다.
아, 그런가요?
아, 현재 활약을 하고 있죠. 활동 중이죠.
네. 예.
부녀 복서로 <laughs> 또 유명합니다.
그렇군요.
네.
자, 3번 6라운드 슈퍼 라이트급 마지막 undercard 경기 시작됐습니다. 하늘색 트렁크가 김가람 선수고요. 파란색 트렁크가 김규성 선수입니다. 자, 왼손을 길게 뻗어보고 있는 김규성.
자, 김규성 선수와 리치는 상당히 기네요.
네.
네.
복부 쪽으로 밀어봤습니다.
레프트. 자, 라이트 치고 빠집니다. 하지만 가드 위쪽.
김규성 선수도 펀치 스피드가 좀 있네요.
예.
네.
레프트. 자, 들어가는 척 하다가 들어가지 않고 있는 김가람 선수입니다.
자, 김가람 선수도 상당히 조심스럽습니다.
네.
서두르지 않습니다.
초반에 주먹을 던지진 않고 있습니다.
네.
자, 서서히 복부 쪽 공략해보고 있는 김가람. 자, 아직까지는 거리가 맞지 않는데요. 이번에도 합쳤습니다.
자, 욕심을 내서는 안 돼요. 김가람 선수도.
네.
네. 자, 상대가 데뷔전이라 해서 욕심을 주먹이 아니 어깨 힘이 들어간다든가 그런 거 없어야 합니다.
네.
힘찬 박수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는 탐색전입니다.
네.
레프트에 이어서 라이트. 자, 이제 강한 주먹을 한번 뻗어봤던 김가람. 다가갑니다.
상당히 김규성 선수가 좀 당황해하죠.
예.
네.
한번 상대의 강한 주먹을 가드 위쪽이라도 일단 받아보게 되면은 상대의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느끼게 되겠죠.
그리고 또 심리적으로 또 위축이 되죠.
네.
네. 자, 김가람 선수도 그다지 서두르지 않습니다. 네.
그러네요. 1라운드를 아주 조심스럽게 풀고 있습니다. 어깨도 한번 흔들어 보고요.
네.
이렇게 데뷔전을 치르는 김규성 선수는 많이 주먹을 던져봐야 되겠어요.
자, 경계를 상당히 많이 하고 있는데, 자, 좀 전체적으로 공격형보다는 어떤 수비형, 네, 그런 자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 맞받아칩니다.
자, 김규성 선수도 맞받아 치는데요.
예.
네.
레프트. 자, 김가람이 피했습니다. 1라운드 끝났습니다.
자, 상당히 숨죽이고 지켜봤던 1라운드였는데요.
네.
자, 데뷔전 김규성 선수도 맞받아치는 그런 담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데뷔전 치고는 1라운드를 아주 잘 넘겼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또 상대가 김가람이라는 아주 큰 산인데 1라운드를 또 쉽게 넘겼습니다.
네. 네. 자, 지금 김규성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데뷔전 상대를 만났는데, 상당히 그 어떤 뭐 주눅 들지 않고, 위축되지 않고 좀 아직까지 경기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광흥중학교 씨름 선수들도 아주 유심히 이 복싱 경기를 지켜보고 있고요.
네. 자, 이영래 트레이너 명장이죠.
네.
장정구 선수, 김철호 선수. 많이 키우는 정말 한국 프로복싱의 명장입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계속 후배 양성에 힘을 쓰고 있는데요.
네.
빨리 또 좋은 선수들이 많이 나와야 되겠습니다. 물론 또 김가람 선수를 저희가 많이 기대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네. 물론이죠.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라이트 뻗어보고 있는 김규성. 원투. 라운드가 시작되면 김가람 선수는 우선은 상대를 많이 살피는 모습이에요.
네.
자, 가볍게 움직여보고 있습니다.
자, 진지하게 경기를 풀어가고 있습니다. 김가람 선수도.
네. 복부.
자, 복싱 경기는 위해성이 많이 있는 경기다 보니까, 자, 상대를 절대 얕잡아 봐서는 안 됩니다.
네. 그렇죠.
네. 자, 우스갯소리로 정말 체중 똑같죠? 주먹 두 개죠? 이거 모르는 겁니다.
예.
네. 어떤 의외의 상황이 또 발생할 수도 있고요.
네. 김가람 선수가 뭐 전적면에서나 또 경기 횟수에 있어서 앞서고 있습니다만 김규성 선수도 무시할 수가 없는 게 아마추어 킥복싱 전적이 있기 때문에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은 관중들 앞에 서봤다는 게 큰 경험이에요.
네. 그럼요.
네.
원투. 레프트 잽. 자, 복부. 그러나 라이트 살짝 걸렸습니다.
자, 허용을 했죠? 김규성.
옆구리. 자, 레프트에 이어서 안면까지. 자, 이렇게 한 손에서 위치를 바꿔가면서 연타가 들어가기 때문에 김규성 선수가 이 김가람 선수 그런 부분이 좀 까다롭게 느껴지겠네요.
네. 네.
라이트. 자, 라이트로 맞받아칩니다. 가드 위쪽이고요.
자, 적막이 지금 감돌고 있죠?
네. 자, 다가가서 라이트. 자, 김가람의 라이트. 레프트.
자, 김가람 선수도 오늘 미스블루가 좀 눈에 띄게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원투.
또 김가람 선수의 장점이라면 어떤 좀 순발력을 이용한 강한 주먹.
예.
네. 순발력이 상당히 좋은 선수죠.
그렇죠.
네.
오, 좋았죠?
계속 가드로 막기는 하고 있는데요.
네.
한번 주먹이 들어갈 때마다 아주 큰 소리가 나고 있네요.
네. 그래서 복부 쪽을 가격을 하다 보면, 신경이 다 복부 쪽으로 가거든요.
네.
그때 안면으로 이어지는 거죠.
예.
네.
일종의 속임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 물론이죠. 복싱 경기는 상대를 잘 속이는 선수가 복싱을 잘하는 선수입니다.
네. 2라운드 끝났습니다.
그래서 복서에게 링 위에서는 사기꾼이 되라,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네.
네.
자, 2라운드까지 마친 김가람 선수입니다.
네. 역시 뭐 본인 스타일로 김가람 선수는 잘 경기를 끌어가고 있어요.
네.
자,
자, 라이트 들어가는 장면이었고요.
네. 살짝 허용했죠, 김규성.
네.
김규성 선수가 부담스러운 상대를 만나서 지금 선전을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보여집니다.
라이트를 먼저 집어넣긴 했는데요.
네.
김가람 선수가 또 그 틈을 타서 라이트로 응수를 했습니다. 김가람 선수가 한국 KPBF, 한국 프로복싱 연맹 슈퍼플라이급 랭킹 1위를 차지하고 있고요.
네.
김규성 선수가 오늘 데뷔전을 치릅니다. 자, 데뷔전 상대로 아주 거대한 큰 산을 만난 김규성 선수입니다.
네.
2라운드 때까지는 큰 차이는 아닙니다만 약간 경기 운영면에서 김가람 선수가 앞서고 있는 느낌인데요.
네. 1라운드 약간 위축이 되는 모습이었는데, 자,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뭐랄까요, 어떤 자신감을 찾아가는, 네.
네. 예.
데뷔전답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 김규성 선수.
그렇습니다.
네.
3라운드. 레프트 라이트. 왼손 주먹 마지막까지 뻗어봤던 김가람. 레프트. 자, 상대가 잽이 들어와도 정확하게 시선을 떼지 않고 보고 있는 김가람 선수인데요.
네. 가드가 아주 견고하죠.
네.
네.
자, 잽을 던져보고 있는데 상대 펀치까지는 가지 않고 있습니다.
자, 잽의 빈도를 김가람 선수도 좀 늘릴 필요성이 있어요.
네.
네. 앞선의 빈도를 좀 늘려야 됩니다, 김가람.
예. 옆구리. 연타 공격. 왼손. 라이트 스트레이트 안면으로 집어넣어봤습니다.
주먹이 김가람 선수가 점점 더 각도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김규성 선수는 킥복싱을 했던 선수인데요. 지금 자세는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요?
킥복서답지 않게 자세가 상당히 안정감이 있네요.
네.
전체적으로 킥복서 출신들이 약간 중심축이 뒤로 가 있거든요.
네.
네. 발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죠.
네. 지금 상당히 뭐 중심 가운데 안정감이 있습니다.
네. 레프트에서 라이트. 자, 라이트. 김가람 라이트. 어퍼컷! 자, 연타가 들어가 봤습니다. 짧은 주먹 계속 뻗어봤습니다.
자, 지금 부담스러운 상대를 만나서 김규성 선수가 지금 잘 싸우고 있는 거예요. 네.
예.
자, 초반에는 약간 좀 어정쩡한 그 자세에, 글쎄 이 경기가 쉽진 않겠다 봤는데, 자, 지금 아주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공격은 이렇다 할 공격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방어는 김규성 선수가 잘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레프트, 라이트까지. 27살의 김가람, 22살의 김규성 선수입니다. 라이트 앞면 다 모두 가드 앞쪽에 걸리는 주먹들입니다.
네. 양 선수가 뭐 지금 디펜스가 워낙 좋아요.
네.
네.
김규성 선수도 가드로 상대 주먹을 많이 맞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정확한 주먹을 안 맞고 있죠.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라운드가 끝이 났습니다. 데뷔전을 치르는데 김규성 선수가 지금 6라운드 경기거든요.
네.
사실 데뷔전 하면 이제 4라운드 경기를 뛰게 되는 게 일반적인데 김규성 선수가 이제 6라운드, 남은 라운드를 좀 어떻게 버티느냐가 또 오늘 승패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체력도 보니까 아직까지는 체력도 괜찮고요.
네. 슈퍼 라이트급 61kg 이하 경기입니다. 이런 부분, 바로 이 김가람 선수가 저돌적으로 들어갈 때도 가드를 절대 내리지 않고 잘 막았다는 부분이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는 이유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복싱 경기에서는 물론 공격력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비례해서 사실 디펜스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공격할 때 항상 위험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예.
네.
그런 면에서 김규성 선수가 기초를 잘 다졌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다 공격적인 어떤 성향이 좀 있었으면 하나 좀 아쉬움은 있어요.
네. 예.
자, 또 마우스피스가 네.
아, 떨어졌네요. 본인이 글러브로 주우려고 했는데요.
네. 자, 신연호 주심이 <laughs> 지금 주워서 네, 착용을 했습니다.
야, 예. 앞서 한성화 선수도 마우스피스를 빠뜨리고 나온 라운드가 있었는데 아무래도 데뷔전이기 때문에 정신이 없겠죠.
네. 그렇죠.
4라운드 진행됩니다.
옆구리에서 레프트. 짧은 주먹의 김가람 선수입니다.
김가람 선수도 지금 욕심을 좀 내네요.
네.
네.
레프트. 옆구리. 자, 레프트에서 라이트까지. 김규성. 자, 김가람이 다가갑니다. 라이트. 라이트 훅. 어퍼컷 올렸습니다. 라이트까지.
자, 지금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김가람.
네. 자, 4라운드 때는 뭔가 보여주려는 것 같은데요.
네. 길게 끌지 않겠다라는 의도가 지금, 네, 들어 있습니다.
네. 김규성 선수의 왼쪽 볼 쪽에 약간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왼손 잽. 복부를 한번 집어넣어봤던 김가람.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시작!
피가 아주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여드름이 터진 거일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자,
네. 뭐 10대, 20대 초반의 선수들이 이 먼데이 복싱 라이브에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쉽게 못 들어가요, 김가람 선수도.
네. 레프트 라이트 어퍼컷까지 연타 공격 김가람이었습니다. 김규성 선수가 정타는 없습니다만 그래도 계속 주먹을 던지고 있다는 부분이 또 이 데뷔전에서 아마추어답지 않은 그런 모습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걸렸습니다. 라이트.
자, 지금 정타가 지금 안 들어가고 있어요. 워낙 김규성 선수가 가드가 견고하기 때문에.
네. 예.
자, 지금도 정타도 안 맞죠?
네.
가드 위에 지금 다 걸리고 있습니다.
자, 도망가는 상황 속에서도 김규성 선수의 왼쪽 가드는 계속 내려가지 않고 버티고 있습니다.
뒤로 나가면서도 주먹이 나온다는 거예요.
네.
네.
옆구리! 왼손 잽.
자, 경기 전에 김가람 선수가 좀 쉽게 봤을 텐데, 지금, 경기가 좀 양상이 지금 반대 양상으로 가고 있습니다.
원투. 네. 그렇습니다. 아직 더 지켜봐야겠습니다만 4라운드 이제 말미로 가고 있는데 체력적인 것도 크게 떨어지는 모습은 아닌 김규성 선수예요.
그렇죠. 김규성 선수가 보니까 훈련량이 많았네요.
네.
네.
자, 거리 미치지 못합니다. 레프트! 자, 레프트로 응수하는 김가람. 이번엔 라이트.
자, 저렇게, 네.
맞교환해봅니다.
김규성이 반격이 나오거든요.
네. 지금도 마지막 주먹은 가드를 뚫고 안면으로 들어갔어요.
허용했어요.
네.
이 김가람 선수가. 그러니까 김가람 선수가 쉽게 지금, 경기 풀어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네.
자, 뒤로 빠지면서 주먹이 나오죠. 김규성.
예.
자, 7경기 치르면서 5승 1무 1패 김가람 선수인데요. 그중에 4KO가 있는 김가람 선수인데 데뷔전을 치르는 김규성을 상대로 아직까지는 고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네. 자, 김규성 선수가 확실한 자기만의 어떤 칼라가 있는 선수는 아니지만 그런대로 상대를 상당히 고전케 하는 그런 복싱 스타일이에요.
네. 네. 지금도 라이트 들어가는 것을 알고 가드를 잘 올렸어요.
네. 거의 뭐, 중요한 부분들은 가드 위로 좀 얹힌단 말이죠.
네.
네.
도망가는 상황 속에서도 가드를 절대 내리지 않고 잘 방어해내고 있습니다.
네. 자, 디펜스를 하면서도 또 주먹이 나오고요.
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까다로운데요.
아까 보니까 여드름이 터졌네요.
예, 여드름, <laughs> 네, 맞네요.
그렇죠? 네.
예. 피가 흘렀는데 여드름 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5라운드. 자, 지금은 왼손에 허용했습니다. 레프트, 라이트까지.
네, 좋았어. 자, 이런 상황에서도 지금 김규성이 맞받아친단 말이에요.
네. 그러네요.
네.
복부. 그리고 왼손 주먹 피했습니다. 옆구리. 원투.
자, 지금도 맞받아치죠?
예.
전혀 위축된 모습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김규성.
체격 조건 면에서, 신장 면에서 김규성 선수가 더 좋아요.
네.
8cm나 더 큽니다. 거리 맞지 않았습니다. 자, 모두 다 가드 위쪽이었고요.
네.
라이트 한 면.
자, 지금 선제 공격 또 펼쳐.
네. 자, 들어갔습니다. 라이트 주먹.
허용했어요, 김가람.
뒤로 물러서면서 주먹을 뻗고 있습니다. 자, 일단 가드로 막아냈고요.
네.
김가람 선수도 이제 서서히 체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자, 지금 공격의 어떤 빈도가 좀 많았거든요.
5라운드입니다.
그리고 또 김가람 선수가 다른 경기 같지 않게 오늘 미스블로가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네. 예.
네.
그런 부분들도 체력 저하로 연결이 되는 거죠.
아, 바로 연결되는 거죠.
예.
네.
라이트.
정말 미스블로가 났을 때 정말 힘이 쭉 빠집니다. 안 맞으면.
네.
네.
레프트. 자, 김규성 선수의 코너 쪽에서도 김가람 선수가 좀 지쳤다라는 사인을 보내주고 있어요.
네.
라이트! 네, 레프트는 글러브에 걸렸습니다.
자, 저렇게 김규성 선수가 맞받아치는 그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김가람 선수 이전 경기같이 쉽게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거기에다가 수비가 워낙 견고하다 보니까요.
네.
상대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타점이 또 높지 않습니까?
네.
네. 김규성 선수가 지금 신장이 좋기 때문에 참 여러 정말 안 풀리는 요인을 지금 네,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예, 쫓아갑니다. 김규성. 라이트. 김가람의 라이트는 짧았고요. 복부! 제대로 쳤습니다. 자, 이 경기 초반 시작하기 전에는 아무래도 데뷔전을 치르는 김규성 선수이기 때문에 김가람 선수가 좀 쉽게 요리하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네.
자, 5라운드도 거의 끝이 나고 있습니다.
자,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김규성 선수가 좀 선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5라운드까지 끝났습니다. 이제 마지막 6라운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오히려 힘들어하는 쪽은 <laughs> 김가람 선수 쪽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김규성 선수가 상당히 훈련량이 많았다는 걸 지금 경기에서 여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자, 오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끝나든 김규성 선수는 이 한국 KPBF 슈퍼플라이급 랭킹 1위를 맞아서 잘 싸웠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렇죠. 오늘 또 데뷔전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어떻게 보면 결과론이지만 반 정도는 승리를 거둔 셈이다. <laughs> 네.
그렇죠.
절반의 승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랭킹 1위를 맞아서 지금 6라운드까지 오게 됐고, 6라운드까지 뭐, 어떻게든 우겨서 버틴 상황이 아니었고요.
네.
지금 경기력이 크게 뒤지지 않는 경기력으로 지금까지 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맞받아치면 또 선제 공격을 또 하고요.
네.
네. 여러 부분에서 아주 칭찬할 대목이 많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6라운드.
좀 더 여기다가 자기 색깔을 가지고 있으면 하는 좀 아쉬움은 좀 있고요.
예. 네. 원투. 김가람의 주먹이 안면 쪽으로 들어갑니다. 레프트에서 라이트 방향 맞지 않았습니다. 자, 계속 원투로 들어가고 있는 김가람. 잽 주고받았고요. 뒤로 빠지고 있습니다. 쫓아가는 김규성. 레프트.
그래서 모든 복서는 방심하면 안 돼요.
네.
네. 다 약한 상대가 있는 게 아닙니다. 네.
그렇죠. 이 링 위로 올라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간과 얼마나 많은 땀을 흘렸겠습니까?
물론이죠. 항상 격일 결과는 땀이 말해주는 거거든요.
네. 자, 복부에서 안면까지 김가람. 다시 한번 복부에서 안면.
자, 정확하게 꽂히지 않아요.
네.
옆구리 약했습니다.
자, 약간 오늘 경기 김가람 선수가 좀 무기력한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 이번 좋았네요.
라이트 허용했습니다.
네.
라이트 다시 한번.
네. 자, 김가람 선수가 지금 체력이 거의 바닥에 났어요.
네.
네, 많이 힘들어합니다.
급격하게 이제 5라운드 말미부터 6라운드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네.
복부에서 라이트.
야, 김규성 선수 아주 정말 끈질긴 선수네요.
예, 즐기네요.
네. 네.
아, 여기서 조금만 더 주먹이 많이 나온다면 김규성 선수가 판정에서도 약간 뒤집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네. 자, 지금 정타가 여러 대 지금, 네, 꽂히고 있어요.
네.
김규성.
자, 쫓아가는 스텝이 서서히 느려지고 있습니다.
네.
김규성 그래도 계속 쫓아가는데요. 김가람도 많이 지쳐 있습니다. 마지막 6라운드. 이 경기 이후에는 이제 웰터급 챔피언 결정전과 슈퍼플라이급 1차 방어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선제 공격이 지금 먹히고 있어요.
네, 김규성이 다가갑니다.
김규성.
끌어안고 있는 김가람이고요.
자, 우리 김가람 선수가 아주 혼쭐 나고 있습니다.
예, 먼저 끌어안네요.
네. 또 허용했죠?
자, 들어갑니다.
자,
옆구리, 라이트.
지금 승기를 잡아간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자, 쫓아갑니다. 라이트. 시간 얼마 안 남았어요.
자,
어퍼컷. 이렇게 해서 6라운드 끝났습니다.
<laughs> 정말, 예상치 못했던 경기 내용인데, 데뷔전을 치른 김규성 선수, 김가람 선수를 맞이해서 정말 선전했습니다.
네. 네. 김규성 선수 입장에서는 한 8라운드 정도였으면은 <laughs> 승부를 보지 않았을까, 더 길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남겠어요.
자, 지금 김가람 선수가 많이 힘들어하는데, 자, 지금 체력 훈련 좀 보강을 해야 되겠어요, 보니까.
예. 그러네요.
네.
열심히 6라운드까지 싸워주신
마지막 이 6라운드 말미에는요, 김규성
네.
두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선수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시간이 조금 아쉽게 느껴졌던 마지막 라운드 김규성 선수였습니다.
네. 지금 허용하는 장면이죠?
제대로 들어갔어요.
네, 김가람 선수 허용했습니다.
네. 자, 마지막 undercard 경기 6라운드로 진행됐습니다. 김가람 대 김규성의 슈퍼 라이트급 경기, 마지막 undercard 경기인데요. 판정 기다리고 있습니다.
채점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네.
결과 나왔네요.
네.
홍코너 타이틀 체육관 소속 김가람 선수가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3대0 판정승으로 김가람 선수가 판정승을 거둡니다.
박수 한번
네, 승리를 거두긴 거뒀지만 좀
네.
아깝게 은퇴한
아쉬움이 남는 경기 내용이었고요.
예.
그리고 반면에 김규성 선수는 아주 선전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포스트짐 체육관 소속 김규성 선수에게도
네.
네.
힘찬 우레와 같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undercard 경기 4경기 함께 하셨는데요. 아쉽게 좀 판정승이 좀 많이
승리한
네.
나왔습니다만, 그래도 마지막에 또 가능성을 볼 수 있었던 김규성 선수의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타이틀 체육관 소속 김가람 선수에게 홍성군
그렇습니다.
데뷔전을 치른 선수들의 가능성을 볼 수 있었던 undercard였습니다.
문의원, 김정문 의원께서 트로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오늘 결과는 사실은 김규성 선수의 절반의 승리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한국 슈퍼플라이급 랭킹 1위인 선수를 맞아서 김규성 선수가 아주 잘 싸웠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는 김가람 선수의 판정승이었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웰터급 챔피언 결정전 10라운드 경기 계속 이어드리겠습니다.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광흥중학교 체육관입니다.
아울러 홍성